안녕하세요. 리뷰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오늘은 배민 커넥트로 수도권 저녁 시간에 배달을 해보았습니다. 자동차가 가장 밀리는 퇴근길로 배달할 생각이니 아찔했습니다. 그래도 차라도 있는 게 어딥니까? 차가 가장 밀리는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시작해서 열 시 반까지 대략 다섯 시간을 했는데요. 중간에 식사도 하고 조금 여유있게 했습니다. 배달은 총 열여덟 건에 수익은 칠만 오천삼백이십 원입니다. 운행 거리는 삼십 점 오 킬로미터이지만 집으로 이동하는 거리까지 합하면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였습니다. 기름값, 차량 감가 만 오천 원 정도 빼면 육만 원 정도 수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시급으로 계산해 보니 만 이천 원 정도 나왔습니다. 목표한 최저시급 이상은 나와서 다행입니다. 오후 여섯 시에서 일곱 시에는 확실히 차가 막히는 시간에 하니까 비비큐 치킨에서 콜이 왔는데 제가 좀 늦으니까 너무 늦으면 취소해 드릴게요 라는 배민에서 알람이 왔어요. 근데 마침 도착해서 계속 진행할 수 있었네요. 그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정말 친절합니다. 늦어서 문 앞에서 기다리는 고객님들은 많이 뵙지만 뭐라고 한 사람 단 한 명도 없었어요. 오늘은 처음 경험한 세 가지 에피소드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비마트입니다. 저는 편의점에서 배달하는 줄 알았는데 그냥 창고형 마트더라고요. 영수증을 큐알코드 찍고 있는데 그 자리에서 비마트 배달 두 건을 추가해서 총 세 건을 가지고 자동차로 배달 갔습니다. 이때 자동차가 확실히 편하다는 생각을 했네요. 부피가 굉장히 컸거든요. 그래서 세 개를 동네 근처에서 가성비 좋게 배달했습니다. 두 번째는 첫 오배송을 했어요. 두 번째 픽업지와 배달지가 함께 있어서 이건 무슨 배송이지? 바로 옆집에서 배송을 했나? 꿀배송인가? 하는 생각으로 일단 첫 번째 픽업지에서 회를 받았습니다. 생선회. 그리고 두 번째 픽업지를 들리지 않고 바로 두 번째 배달지로 회를 배송해 버린 거예요. 다행히 두 번째 픽업지와 배달지가 주상복합이라 일 층에 와서 다시 이 번 픽업하고 고객에게 올라가서 재배달했네요. 회는 다시 받고 전달할 때 전달 음식을 꼭 보는데 배고파서 집중력이 흐려진 것 같아요. 자동차로 배달하면 음식 냄새가 차에 꽉 차서 정말 죽을 맛이에요. 그래서 항상 환기를 시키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꿀배송입니다. 먼저 말씀드린 주상복합 일 층에서 주거층으로 배달하는 것 외에 횡단보도 하나 건너서 배달하는 건도 있어서 참 좋았어요. 아무튼 혼란스러운 저녁 시간이었지만 사고 없이 퇴근한 것에 감사하네요. 모두 안전운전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